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선과 해양도시 거제 출신 윤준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수년째 해결되고 있지 않는 거제시 300만 원 반값 아파트 개발 이익 환수 문제와 고현항 재개발 사업에 대한 경남도 차원의 즉각적이고 철저한 감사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첫째, 과거의 무능력한 거제 시정으로는 더 이상 반값 아파트 개발 이익을 제대로 환수할 자체적인 능력도 없고 대외적인 신뢰도 잃었습니다. 거제시는 애초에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농림지역을 용도 변경하여 인허가해 주었습니다. 그 대가로 반값 아파트 건립 부지를 기부 체납받기로 했고, 특혜 시비가 불거지자 사업비 10% 초과 이익금에 대한 공공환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경남도가 명령한 142억 원 초과 이익 환수는커녕 오히려 사업자가 76억 원의 적자를 보게 되어 환수할 돈이 없다는 등 민간 사업자를 두둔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후 거제시의회 조사특위, 시민연대 발표와 언론 보도를 통해 사업자의 공사비 부풀리기, 상가 분양금 축소 사실이 드러난 뒤에서야 지난해 11월 사업자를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경찰 수사는 형사법 위반 여부의 법률 구성 요건만 따질 뿐 구체적인 환수금을 산정해주지는 않습니다. 기부 체납 소멸시효는 5년이며 내년 6월에 종료됩니다. 경남도는 거제시의 상급기관으로서 거제시가 마땅히 받았어야 할 개발 이익 환수에 적극 나설 것을 요청드립니다. 결국 민선 7기 거제시가 개발 이익금 환수에 실패하면서 시민의 혈세인 지방채를 발행하여 아파트 진입도로를 개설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개발 이익 환수에 소극적이고 심지어 무능하기까지 했던 어이없는 행정으로 인해 개발 이익은 민간 기업이 차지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거제 시민이 떠안게 된 답답한 현실입니다. 둘째, 과거 거제시의 일관성 없고 무책임한 행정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제3차 항만 재개발 계획에 근거한 고현항 재개발 사업에서 거제시는 석연찮은 이유로 문화공원과 지하 주차장 건립 계획을 일방적으로 변경하여 주민 반발을 야기하는가 하면 하수도 원인 자부담금 소송, 상업지역 건축 허가 등 총 4번의 법적 다툼에서 모두 패소하면서 공공기관 행정력에 대한 불신을 야기하고 막대한 세수 낭비를 초래했습니다. 거제시는 시민 혈세 20억을 투입하고도 허가청이 해수부고 민간 투자 사업이라는 이유로 관리 감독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과정 역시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에 우선적으로 사업비 검증을 위한 전문 건설단 위임 의무와 준공 이전 정산 원칙 등 제도 보완책이 요구됩니다. 필요하다면 인허가와 개발 이익 정산 특위를 구성해서라도 철저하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공공이 가진 인허가권을 무기로 각종 특혜를 주고도 사업자 욕심과 거제시의 부실한 행정으로 개발 이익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한 거제시 반값 아파트, 거제 시민의 재산이자 공유재였던 고현만이 매립되어 개발이 추진되었으나 결국 바다만 빼앗긴 것 아니냐는 비판과 상실감만 안겨준 고현항 재개발 사업. 지속 가능한 지역 개발은 속도보다 방향이 좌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도내 대규모 개발 사업의 핵심 방향타를 쥐고 있는 경남도에 거제시에 대한 특별 감사를 실시해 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